어, 저희 북부 시찰에 그 시찰해온 목사님께서 조금 어려운 사정을 겪으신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의 그 금전적인 문제도 있었고 우리 시찰에서 힘을 모아봐도 잘 안 되는 문제가 있었어요. 그랬는데 노회장님 그걸 어떻게 하셨는지 아시고는 저한테 전화를 하셔가지고 어떻게 돼가느냐 그래서 힘이 좀 모자랍니다. 그랬더니 그 내가 도와줄게 이러더니 뭐, 뭐 거금을 기사를 하셨더군요. 그래서 그, 그 바람에 그 어려운 문제가 그 해결이 되어버려서 그래서 상당히 교회가 지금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희 시찰에서도 고맙고 이래서 어, 그 감사의 뜻으로 어, 우리 또 그 도움 받으신 목사님께서 어, 뭐 여기 이름을 말씀드려도 되겠죠? 어수범 목사님께서 도움을 받으셨는데 그건 우리 시찰에 직접 도움을 주신 거나 마찬가지니까. 그래서 어수범 목사님께서는 지금 어, 필리핀에서 선교를 하시지만 돈도 없어요. 어, 그러면서도 완전히 노숙자처럼 생활을 해가면서 필리핀 사람들한테 복음 전하고 그러셔요. 그래 그 과-, 과정에서 어려움이 많았는데 그래 그걸 감사하는 뜻으로 어, 이 목사님이 또 예술적인 자질이 아주 많으세요. 조금 전에 그 찬송도 하셨지만 그래서 페넌트를 제작을 하셔가지고 우리 노회장님께 감사의 표시를 꼭 하고 싶다고 그러네요. 그래서 이 시간에 좀 전달을 하려고 합니다. 목사님도 괜찮죠? 예, 우리 노회장님 오셔서 받아주시면 감사합니다. 우리 어수범 목사님 이쪽으로 오셔서 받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지금 보다시피 명패는 목사 친구들.
필리핀의 그 제일 좋은 대리석으로 예, 특별한 명패입니다. 이게 그 필리핀 그 교민들이 교민들이 해준 겁니다. 이건 제가 한 게 아니고 그분들께서 목사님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그래서 이제 그 세계적으로 이렇게 하는 일이 많아서 한국 태극기하고 미국 태극기 넣고 이제 그 대리석 위에 조각으로 해서 이렇게 한 겁니다. 그래서 이게 좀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이게 그냥 한 게 아니고 필리핀의 그 사업하는 하는 분들이나 그런 그런 분들이 협력해서 이제 그 필리핀 선교를 위해서 특별하게 해준 거라 아주 좀 의미가 상당히 큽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노회장님께서는 이 정도가 아니고 여러 가지 좋은 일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 이번에 이렇게 뭐라도 하나 표현을 하게 돼서 아주 감사합니다.